Yo, 안녕, we about to take a dive. 주식시장의 deep blue, 나랑 같이 ride. 수익률에 눈이 번쩍, mind sharp like a knife. 평가하는 가치, 피이알 insight. 피이알, that's price earnings ratio. 너희 포트폴리오에 담을 때 필요. 낮으면 under the radar. 여긴 opportunity patio. 높으면 caution. 케이스를 파헤쳐볼 필요. 피이알을 비교, 그게 우리의 map. 과대평가된지 아님 hidden gem on the lap. 시장을 분석하는 smart money's clap. 자신감으로 차트를 점검. 그리고 trap set. 하지만 잊지마, 피이알만의 트릭은 아냐. 다양한 지표로 단단히 꾸려. 경제의 웨이브를 타, but stay wary. 주식의 가치는 오늘과 달라지기 마련이야, scary. 봐, 여기 low 피이알. 그런 반응 무조건. 기업의 fundamental. 그게 룰이 상관. 종합적 분석으로 덮어야 되는 케이스. 그래야 실수 없이 앞으로 나아갈 페이스. 피이알 이제 이해하니 너의 레이스. 투자의 ocean에서 서프할 너의 grace. 계산해, 비교해, 그리고 make your choice. 가치의 평가, 피이알 얘기는 여기까지만. Peace out, ace. 감각은 날카롭게, 피이알은 곁에 둬. 높고 낮은 수치로 비교해, 저지를 해. 너의 턴, 너의 돈, 너의 선택, 너의 미래. Fundamentals에 눈 떠. 그 안에서 답을 찾아내. Industry average를 봐. 그건 너의 힌트. 업종별로 다른 맥락. 이 점을 찾는 것이 포인트. 동종업계를 살펴. 너의 투자의 context를 더해. 피이알로 시작하지만 더 넓은 안목으로 성장해. 자, 이제 너도 알지. 피이알의 기초. 가격과 수익, 이 두 축을 잘 측정해야만 해. 심층 분석 필수. 무모한 투자는 절대. 신중히 차분히 시장 속에서 너의 길.